유월 이십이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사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라고 하는 이 고난의 시간을 경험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이방인의 왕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열방과 이스라엘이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면 그들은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곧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그들에게는 마지막 그 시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을 바라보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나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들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연과 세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연약함과 무지함으로 인하여 우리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고 우리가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일 장 이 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질서를 부여해 주셨을 때에 하나님의 창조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질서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통하여 우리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깨닫게 되어지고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깨달았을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혼돈과 혼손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이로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의 곧 진리를 말씀하고 계시고 정직 곧 옳은 일을 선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가운데서 살아간다고 하면 이 창조의 질서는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올바른 삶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나아가는 삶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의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에 우리들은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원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믿고 알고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